오늘 소개해드릴 부업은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줍니다. 바로 무료 채굴 코인 앱테크 히어월렛입니다. 히어월렛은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의 네트워크에서 만들어진 암호화폐 전자지갑인데요. 텔레그램 기반으로 만들어진 서비스이기 때문에 텔레그램 어플을 통해서 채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형 글로벌 거래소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같은 거래소에서도 송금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런 대형 거래소에서 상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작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애드작에 대해서 거의 모르는 일반인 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느꼈던 것이 주로 사용하는 지갑인 메타마스크가 사용하기가 여간 쉽지가 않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애드작에 대한 진입장벽이 꽤나 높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히어월렛 같은 텔레그램 기반으로 만들어진 전자지갑을 사용하신다면 비교적 쉽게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갑을 사용하면서 토큰도 무료로 채굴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겠죠. 히어월렛은 피씨와 모바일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모바일로 많이 사용하실 것 같으니까 휴대폰을 사용해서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지갑을 새로 만들 수 있는 화면이 나올 텐데 Create New Wallet을 눌러줍니다. 그럼 텔레그램 아이디와 연동이 되면서 지갑 주소가 만들어집니다. 그 아래 지갑의 시드 문구가 나올 텐데요. 이건 보안카드 같은 거니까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마시고 따로 잘 보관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지갑이 만들어지는 중입니다. 메인 화면이 나왔네요. 이 부분은 여러분의 지갑 주소입니다. 옆에 버튼을 누르면 주소가 자동으로 복사가 됩니다. 여기는 히어월렛의 본체라고 할 수 있는 니어라는 토큰을 보관하고 전송하는 곳입니다. 클레임 버튼을 누르면 핫토큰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동으로 채굴이 되고요. 두 시간마다 꽉 채워지기 때문에 가끔씩 들어와서 클레임을 해주고 다시 채굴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채굴하신 토큰을 클레임하기 위해서는 가스비라는 소량의 수수료가 필요한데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니어라는 토큰을 구매해서 히어월렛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무료로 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단에 가스 아이콘을 눌러서 나오는 미션들을 클리어하면 공짜로 사용할 수 있는 가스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채널, 유튜브, 트위터 같은 에스엔에스 계정을 팔로우하면 끝나는 간단한 미션들입니다. 부스트 버튼을 누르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낫코인을 해보셨던 분들은 방식이 비슷한 걸 느끼셨을 텐데요. 채굴한 핫토큰을 사용해서 원하는 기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지를 업그레이드하면 클레임 시간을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늘릴 수 있고, Fireplace를 업그레이드하면 시간당 채굴량을 늘릴 수 있고, 친구 초대 미션을 깬 다음에 베이직 우드를 업그레이드하면 채굴 스피드를 늘릴 수 있습니다. 두 시간 지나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클레임 핫 버튼이 활성화 될 텐데요. 클레임 버튼을 눌러주면 핫토큰이 자동으로 지갑에 들어오고 채굴이 다시 시작됩니다. 핫토큰을 꾸준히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채굴량을 서서히 늘려가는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 거래소 상장에 대한 소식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텔레그램 채널이나 트위터에 들어가 보시면 꾸준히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주면서 일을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언제 상장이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지금 꾸준히 토큰을 모아가면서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무료 채굴 코인 중에 아이스가 있고요. 낫코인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으니까 나중에 상장이 됐을 때는 쏠쏠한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